안녕하세요. 여러분, 임여사입니다. 여러분, 가을에 밤들 이렇게 주워온 것도 있고 해가지고 어떻게 했나요? 저는 있잖아요. 이거를 냉동, 냉동이 아니지. 김치 냉장고에 이어놨더니 살짝 얼은 거예요. 그래서 어 이제 맛도 없겠다, 끝났다 싶었거든요. 근데 오늘 이렇게 쪄봤더니 있잖아요. 어머어머, 세상에 이렇게 됐어요. 지금 까고 있거든요. 너무너무 맛있고 달고, 여러분 그 그냥 냉장고나 냉동실에 이어놔는 것보다 있잖아요. 김치 냉장고에 이어놔면은 정말 좋아요. 살짝 얼어가지고요. 아우, 그게요. 그리고 이게 또 막 밤에 수분이 날아갔더니 이게 완전 꿀이에요. 지금 저는 많이 먹고 남편 주려고 까고 있는데, 아유, 큰 것도 한 개 또 먹어볼까? 음, 음, 너무 맛있어. 너무 달아요. 많이 먹으면 살이 통통하게 밤토실 되겠는데, 여러분 밤 보관은 김치 냉장고에 일 년 해놔도 될 것 같아요. 그죠? 일 년 해놔도 될 것 같아요. 얼음이 살짝 얼어 있더라고요. 여러분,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께 음, 밤 보관하는 거 그거 소개해드렸습니다. 냉동실에 얼리지 마세요. 그럼 맛없어요. 시커멓게 돼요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.